관측의 상대성이라고 하는데, 어, 이 관측의 상대성을 이 적용되는 이유는 지금 모든 우주에 있는 운동은 전부 상대적인 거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이제 무슨 소리 하나 싶을 수도 있는데, 사실 저희도 저희는 지금 여기서 모두 가만히 정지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느끼지만, 사실 지구는 매우, 매우 빠른 속도로 태양을 공전하고 있고요. 게다가 그 이십사 시간마다 자전까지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고정적인 그 지점에 있다는 것은 말이 아예 안 돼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좌표나 절대적인 운동은 아예 무의미한 거예요. 아까 그 기차 예시로 들어, 들어 드렸을 때도 여기서 어 그냥 이러면 이게 이 포물선 운동이 절대적인 운동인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구의 공전과 지구의 자전까지 다 생각을 해서 보면 이거는 엄청 막 복잡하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또 태양 공전 궤도로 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이동하는, 이동하면서 자유낙하면서 포물선까지 하면서 어쨌든 이런 운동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관측하는 모든 운동, 운동은 관찰자의 속도에 따라서, 관찰자의 좌표에 따라서 전부 상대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 관측의 상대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론이 특수상대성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겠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모든 이 세상에서 절대적인 운동은 없기 때문에 상대적인 운동과 관찰에 대해서 분석하는 학문이 필요했기 때문에 아인슈타인이 이거를 이제 열심히 연구해가지고 내놓은 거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이 특수상대성 이론은 어떻게 지금 어, 진짜로 적용된다는 게 밝혀졌을까요? 우선 이 특수상대성 이론의 어, 성립 과정을 찾아가려면 어, 마이, 마이컬슨 몰리 실험 마이컬슨 몰리 실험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어, 마이컬슨 몰리 실험은 간단히 이 실험의 목적을 얘기하면은 에테르의 존 에테르의 존재 확인을 위한 실험이에요. 마이컬슨 몰리 실험은. 그럼 이때 이 에테르가 뭐냐 이렇게 궁금하시겠죠? 여기서 에테르는 현재에는 빛이 어떠한 그 파동과 입자의 이중성을 띠기 때문에 매질을 통해서 전달되는 게 아닌 것을 알고 있는데, 이십 세기 초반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천구백 년대 정도까지만 해도 과학자들은 빛이 마치 물결처럼, 그러니까 물결 파도, 파도처럼 어떠한 그 물이라는 매질처럼 에테르라는 매질을 통해서 빛이 전달된다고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빛이 이제 파도가 그 물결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빛도 어떠한 매, 에테르라는 그 물질을 통해서 빛이 전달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 과학자들은 이 에테르라는 게 진짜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 마이, 마이컬슨 몰리 실험을 한 건데요.
어, 우선 이 실험은 간단히 말하면 어느 한 광원에서 빛을 쏴주고 그 빛의 경로에 하나의 반투명 거울을 놔두고 바로 빛 쏴준 광원 바로 건너편에 거울을 하나 두고 또 수직 방향으로 반투명 거울 밑에 이렇게 거울을 놔두고 그래서 빛 검출을 하는 실험입니다. 이게 거울, 이거는 이제 광원이죠. 광원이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레이저나 전등 같은 게 이제 광원입니다. 빛을 쏘는 거. 그래서 레이저, 반투명 거울, 빛을 검출하는 빛 검출기, 그리고 여기도 거울. 우선 마이컬슨 몰리 실험은 이런 실험 장비를 토대로 어, 실험이 진행되게 되었어요. 우선 이 실험을 과학자들이 할 때 어, 가장 처음 했던 그 이 실험이 성립하기 위해서 했던 가정은 빛이 에테르를 통해서 이동한다는 가정과 에테르가 이제 음, 물, 물리적인 영향을 받는 이제 물질이기 때문에, 매질이라면 그렇기 때문에 지구 공전 방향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거라 생각한 거예요. 마치 그 공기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지구 자전하는 거에 따라서 바람이 생기고 뭐 공전하는 거에 따라서도 구름이 만들어지고 이런 것처럼 에테르도 공기와 마찬가지로 지구 공전 방향에 영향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럼 이제 공전은 이렇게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지구 표면에도 에테르가 공전 방향에 따라서 흐르고 있을 거라고 가정을 했고, 이에 따라서 그 이렇게 이게 에테르면 이게 빛이면 만약에 에테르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지구 공전의 영향에 의해서 이렇게 흐르고 있으면 빛이 이 에테르가 이동하는 거에 따라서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고, 아니면 반대로 만약에 이쪽으로 이동하는데 이쪽으로 나아가는 빛이 있으면 얘는 이쪽으로 이동하는데 얘는 이쪽으로 가려 하니까 조금 이렇게 부딪힘이 생겨서 빛의 속도가 늦어질 거다. 그리고 이쪽으로 향하는 빛은 같은 속도니까 여러분 이제 에스컬레이터 같은 거 탈 때 에스컬레이터가 내려가는 방향으로 같이 내려가면 엄청나게 빨리 내려가고 그 방향을 거슬러서 이제 올라가시려고 하면 엄청나게 느리게 속도가 느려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빛도 빛과 에테르도 마찬가지의 관계를 띌 거라고 생각하고 이 실험을 진행한 거예요. 그래서 이 실험의 과정을